서울살이는 다 꿈이었구나.
결혼 준비가 쉬운 게 아니었네.
아니, 프리랜서인데 왜 대출은 프리하지 않지?
그래도 서울 근교에 우리 집이 있네.
서울은 대체 왜 끊겨?
어, 오늘 좀 치네. 많이 갱상도가.
나 경기도다.
나는 서울은 아니어도 삼십 대 되면 내 집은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당연한 게 아니고 엄청난 거였어요. 고생하신 우리 부모님들한테 박수!
나 집도 구했는데 축하 겸 맥주 한 캔 어떻노?
아유, 좋지?
좋다. 하나 미안해. 오늘도 잘 부탁해.
자.
응? 갑자기 이거 뭐야?
응?
광고 같다.
음, 광고는 아니고. 광고 하고 싶.
하고 싶다. 힘들지?
어? 뭐가?
결혼 준비하는 거.
아, 뭐 쬐끔? 생각보다 신경 쓸 게 많네.
결혼 전에 나에게 얘기를 한다면 뭐라고 좀 얘기를 해주고 싶으세요?
조금만 생각해보고 한번 해보자. 되게 좋아. 명훈이랑 무조건 결혼할 거야.
아, 뭐야? 왜 이래?
와, 자기 진짜 짱이다.
자, 오늘은 가장 설레면서도 가장 걱정이 많은 시기죠. 결혼을 한 달 앞둔 예신 자기님을 만나볼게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대박. 제가 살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예신님을 만날 줄은 안 돼, 안 돼. 이거 결혼 막아야겠는데요?
진짜 못 살아. 왜 저래?
우리 아름다운 예신님은 결혼을 준비하면서 어떤 점이 가장 어려웠나요?
음, 네, 저는 어, 청첩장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떻게 돌려야 되는지가 제일 어려웠어요. 어, 몇 년 만에 연락을 하면 축의금 받으려고 연락했냐고 하고, 연락 안 하면 또 서운하다고 하고. 아, 욕먹을 상황이면 돌리고 욕먹자 이렇게 결심했거든요. 그래서 몇 년 만에 친구한테 연락을 했는데.
수연아, 나 진짜 간다.
언니, 그냥 모바일로 줘도 되는데.
어, 아, 아 이렇게 직접 얼굴 보고 줘야지.
아, 언니 바쁘잖아. 시간도 없는 것 같은데?
어?
인스타 보니까 집 걸어 다니는 거 쉽지 않아 보이던데?
아, 어.
결혼하기 진짜 힘들지?
음. 아니, 너 어떻게 했어?
아, 그때가 제일 힘들 때야. 집 걸어 다니기도 쉽지 않은데 만날 사람들은 또 왜 이렇게 많아? 아휴, 그냥 다 같이 만나면 편하기라도 하지. 몇 월 며칠 몇 시 땡땡 술집에서 청첩장 모임을 합니다. 송구하오나 참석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청첩장을 모바일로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그러면 진짜 마음 편하긴 하겠다. 아.
언니, 얼른 가자.
어? 벌써?
준비할 시간 없어.
아, 그래도.
아유, 이 시간에 신랑이랑 시간 좀 더 보내.
진짜 세상은 넓고 다양한 사람들이 있구나.
자기도 얼마 전에 친한 친구 만나고 오지 않았어?
나도 이제 간다.
야, 모바일로 줘도 되는데.
야, 당연히 이렇게 얼굴 보고 전해야지.
아니, 너 겁나 바쁜 것 같더만. 시간도 없는 것 같던데?
응?
아, 인스타 보니까 지인들 만나서 모임하느라 겁나 바쁜 것 같더만. 시간도 없는 것 같아서 나한테는 모바일로 주겠구나 했지. 에휴, 우리 사이가 이 정도인 거지 뭐.
아니, 저번에 애들 만날 때 너 시간 안 된다 그래서.
야, 됐어. 야, 네가 마음이 있었으면 시간을 따로 내지 않았겠냐?
야, 그런 거 진짜 아니야.
야, 그래. 시간 되면 갈게. 응. 아, 아니면 그냥 축의만 하고. 아, 너도 나 안 가고 축의만 하는 게 너 입장에서 이득 아니냐? 밥값도 늦고.
근데 진짜 그런 마음 아니었어. 내가 다음에 시간 다시 낼게. 너 시간 될 때 술 한잔 하자.
알아서 하시게.
알아서 하시게.
야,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나 진짜 사람 만나는 거 좋아했는데 결혼 준비하면서 대인기피증까지 오더라.
어. 됐어, 자기 신경 쓰지 마.
알아서 하시게.
자기도 지지 말고 대답하지 그랬어. 알겠네, 너 오지 마시게 이렇게. 어? 아니 그렇잖아. 야, 이거 생각할수록 열받네. 어? 이렇게 사람 좋아하는 애가 대인기피증까지 온다 그러고 완전 미끼 아니야. 개새끼 말이면 단좌는 그냥 지금 개새끼 진짜.
아니야, 자기야, 그, 그만해.
왜 이거 공중파 아니잖아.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자기 신경 쓰지 말라고. 어차피 남을 사람은 남고 떠날 사람은 떠나. 알았지?
아, 자기야, 근데 우리 내일 뭐 해야 되지?
내일?
아, 답례품 준비해야 된다.
자기야,
응.
우리 내일 하루 땡땡이 칠까?
땡땡?
우리 늦잠 자고 일어나자. 늦게 일어나서 배달 음식 시켜서 넷플릭스 보자. 핸드폰 딱 꺼놓고 내일은 우리 둘만 생각하자. 결혼도 우리 둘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
알아서 하시게?
됐어. 자, 이거 자기가 다 치워.
같이 하는 거 아니야, 우리?
난 지금부터 아무것도 안 할 거야.
나는
자기 그거 다 하고.
내 친구 얘기라니까.